기찬면옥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꾸준한 노력을, 보다 깊은 맛을, 정성을 다해 이 한 그릇에 올바르게 담습니다. 기찬면옥.
특별한 날엔 꽃채움 떡 선물 세트로 행복을 전하세요. 꽃채움은 당일에 갓 만들어 쫀득한 식감과 고급스러운 디테일로 기억에 오래 남을 정성을 드립니다. 기대 그 이상의 선물. 특별한 날엔 꽃채움.
전통과 식생활이 공존하는 콩지은 체험교육농장. 준비된 선생님과 함께 전통 발효 음식에 대해 공부하고 체험해보는 콩지은. 콩지은은 건강한 환경과 음식을 통한 발효 치유 농장입니다. 아이와 가족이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콩지은 체험교육농장.
태어난 기록은 있지만 출생신고는 되지 않은 이른바 유령아기 사망 사건이 진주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이 사건을 포함해 현재까지 경남에서 출생 미신고 관련 수사 의뢰 건수는 30건을 넘어섰습니다. 음주운전도 모자라 역주행 추격전을 벌이고 행인을 위협하며 좁은 골목길을 질주하는 등 음주운전자들의 백태에 시민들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는 긴꼬리 투구새우가 산청에서 20년째 발견되고 있습니다. 산청군 농가들의 친환경 농법의 결과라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지역 관광 콘텐츠 활용 방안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름을 맞아 서부경남 문화가가 손님 맞이로 분주합니다. 사생화전과 장도전시, 관악 연주회 등 서부경남 전시 공연이 풍성하게 마련됩니다. 여름철 농가에 막대한 피해를 남기는 태풍을 대비해 사전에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생생영농 소식에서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태어난 기록은 있지만 출생신고는 되지 않은 이른바 유령아기 사망 사건이 진주에서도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내사를 거쳐 범죄 혐의점이 있다고 판단되면 정식 수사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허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7년 1월 진주 소재 한 산부인과에서 태어난 영아가 출생신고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망한 것으로 최근 드러났습니다. 해당 사실은 출생 미신고 아동 전수조사 과정에서 진주시가 인지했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30대 친모 등은 출산 후 친정 쪽에 아이를 맡겨 양육해오던 중 건강상의 이유로 아이가 숨졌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이 사망 진단서는 없다고도 밝혔습니다. 경찰은 가족들을 상대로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고 범죄 혐의점이 있다고 판단되면 정식 수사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이 사건을 포함해 현재까지 경남에서 수사 의뢰된 유사 사건은 5일 기준 33건으로 경찰이 사안별로 사실관계를 파악 중에 있습니다. 경남도 차원에서 조사 중인 출생 미신고, 이른바 유령아기는 모두 116명으로 알려졌으며 이 가운데 현재까지 소재가 파악되지 않은 아동은 50여 명입니다. SCS 허전원입니다.
최근 저희 서경방송에서는 음주운전자가 경찰과의 추격전을 벌이다 순찰차와 들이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음주운전자들의 이런 도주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행차선에 역주행 차량이 지나가고 순찰차가 그 뒤를 쫓습니다. 순찰차들이 차량을 막아보지만 좁은 틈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다시 추격전이 펼쳐지고 경차는 진주 시내 일대에서 아찔한 역주행을 이어갑니다. 신호도 무시한 채 도주하던 운전자, 천수교에서 순찰차와 접촉한 뒤에서야 추격전은 끝났습니다. 해당 운전자는 술을 마신 뒤 운전대를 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음주운전자들의 만취 도주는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교차로에서 승용차가 신호위반을 합니다. 이 상황을 본 경찰차가 정차를 요구하자 좁은 골목에서 속도를 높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500m 정도 추격한 뒤 붙잡힌 차량. 역시 음주운전이었습니다. 지난해에도 음주운전 차량을 추격하던 경찰들이 부상을 입는 등 비슷한 일이 여러 차례 벌어진 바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에서 음주운전이 근절되지 않으면서 시민들은 불안감에 떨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차량이 그냥 지나가더라도 딱 티가 나니까 좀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신고도 몇 번 해본 적도 있어서 많이 불안하죠.
만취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고 주행하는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 제고가 필요해 보입니다. SCS 조사입니다.
파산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한국국제대학교의 법인 일선학원이 폐교 관련 건을 논의하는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한국국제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일선학원은 5일 한국국제대 진주학사에서 제407회 이사회를 열고 한국국제대학교 폐쇄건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사회에는 현 이사장과 학생 대표 등이 참석했으며 학교의 현황과 향후 계획, 폐교와 관련된 교육부 협의 내용을 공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사회 관계자는 이번 회의의 자세한 내용은 공개할 수 없다며 곧 공문을 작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국국제대학교는 지난 5월 학교법인 대학 운영과 관련된 교육부 종합감사를 받은 바 있으며 임금 체불과 공과금 미납 등 재정난에 시달리다 법원에 파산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하동군 도시브랜드 명칭 결선 투표 결과 별천지 하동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민선 8기 1주년 기념식에서 별천지 하동을 선포한 하동군은 명칭 디자인 작업을 거쳐 민선 8기 하동군의 가치관과 정체성을 담은 이미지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명칭 선정까지 세 차례 결선 투표가 진행됐으며 세상에 하나뿐인 하동과 별천지 하동이 최종 후보작에 오른 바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의 남강댐 주변 지역 주민지원 공모사업에 산청군 단성면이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는 주민소득 증대와 복지 증진 사업 발굴을 위해 시행됐으며 단성면은 경로당 환경개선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응모해 최종 선정됐습니다. 단성면은 3천만 원의 기금을 확보하게 돼 공익형 노인 일자리 사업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서부 경남 지역 곳곳에는 여러 화석 산지들이 분포돼 있습니다. 남녀노소 인기를 끌다 보니 관련 관광 콘텐츠들도 많이 조성돼 있는데요. 그런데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동물이 산청에서 무려 20년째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경남연합일보 최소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최소라 기자.
네, 안녕하세요.
네, 살아있는 화석 어떤 동물입니까?
네, 3억 년 전 고생대 당시의 모습과 거의 흡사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긴꼬리 투구새우가 산청군에서 20년째 발견되었습니다. 긴꼬리 투구새우는 투구새우과에 속하는 갑각류로 2006년에 무분별한 농약 사용으로 멸종위기 2급에 지정되었다가 지난 2012년에 친환경 농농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개체수도 증가해 보호종에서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자연에서 쉽게 보기 어려우며 보호종이 해제되었다고 하더라도 보호받아야 하는 생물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긴꼬리 투구새우가 산청에서 자주 발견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농약과 화학비료 사용 등으로 1960년대 이후 자취를 감췄지만 유기농 친환경 농법을 장기간 도입한 산청군 산청읍 차탄리 유기농 탑라이스 재배단지에서 지난 2004년 모습을 드러낸 이후 올해까지 꾸준하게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는 벼 재배 농가와 산청군의 포기하지 않은 친환경 농법의 결과로고도 말할 수 있겠는데요. 긴꼬리 투구새우가 서식하는 논에서 생산한 탑라이스 재배단지는 지난 2012년 농림축산식품부 최고품질 쌀 생산단지 평가회에서 최우수 단지로 선정된 바 있으며 2015년 국가인증 농식품 명품대회에서 곡류 부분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만큼 벼 재배단지가 청정 환경이라는 건데요. 긴꼬리 투구새우가 친환경 농법에 실제 활용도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긴꼬리 투구새우는 포식성이 매우 강하고 다리를 이용해 흙을 휘젓고 다니며 먹이를 찾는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습성 때문에 흙탕물로 햇빛을 차단해 잡초의 성장을 억제하고 자연스럽게 제거하며 해충, 유충을 먹이로 삼아 해충 발생을 억제하는 등 유기농법의 1등 공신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산청군은 청정공 이미지에 걸맞은 유기농 친환경 농법을 이용한 양질의 쌀을 생산하기 위해 탑라이스 재배 농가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유기농 탑라이스 재배 단지는 긴꼬리 투구 새우뿐만 아니라 도롱뇽, 풍년새우 등 청정 환경에서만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들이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최소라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긴꼬리 투구새우가 친환경 농업의 잣대가 되고 있는데요. 나아가 지역 관광 콘텐츠로도 활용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서부경남 지피지기였습니다.
3년 전 전면 재정비를 통해 새롭게 개통됐던 남해 바랫길의 완보자가 연평균 32%씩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완보 탐방객의 80%는 타 지역 관광객으로 파악됐으며 남해관광문화재단은 남파랑길 탐방객 증가와 완보시 상품 증정 등을 이용객 증가 요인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전체 완보자 대상 설문조사에서 약 98%가 만족한다고 응답했으며 전체 22개 코스 중 고사리 밭길을 가장 인상적인 코스로 꼽았습니다. 경호강 일원에 쏘가리 치어 4만 미가 방류됐습니다. 산청군은 지난 4일 토속어 보존과 하천 생태계 복원을 위해 경호강 일원에 쏘가리 치어 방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쏘가리는 몸길이 20cm 이상의 민물 육식어종입니다. 산청군은 해마다 쏘가리와 은어, 다슬기 등을 방류하고 있습니다.
함양군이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지리산 산양삼 산업특구 지정기간을 2025년까지 3년간 연장 승인받았습니다. 함양군은 2005년 지리산 약초 건강식품 특구로 지정됐으며 2015년 산양삼 중심으로 지리산 산양삼 산업특구로 변경된 바 있습니다. 현재 함양군에는 500여 개 농가 약 755헥타르에서 산양삼을 재배하고 있으며 상림공원 일원의 산양삼 산업화 단지를 조성하는 등 브랜드 강화를 위한 시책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을 맞아 서부경남 문화가가 손님맞이로 분주합니다. 사생화전과 장도전시, 관악연주회 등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주요 일정을 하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물가 풍경을 옮긴 그림 한 점. 풀밭에 놓인 의자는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합니다. 안개 낀 호수를 그린 작품도 보이는데 수면과 하늘, 나무 등 작품 전반에서 은은한 푸른빛이 감돕니다. 전시작은 대체로 진양호와 남강 등 작가가 즐겨 찾는 곳들을 소재로 하고 있는데 어렴풋이 떠오른 기억을 캔버스에 옮긴 듯 선명하기보단 부드러운 색감이 특징입니다.
진주를 포함해서 근처에 뭐 많이 사색을 가는데 거기에서 영감을 좀 많이 얻고 제 성격 자체가 좀 편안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색감 자체가 그렇게 마음에서 우러나온다?
윤봉자 개인전은 사천 니갤러리에서 오는 30일까지 이어집니다. 손에 쏙 들어올 정도의 칼과 칼집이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허리띠나 옷고름에 차고 다니던 휴대용 칼, 장도입니다. 금속, 나무 등 쓰인 재료에 따라 장도가 주는 멋도 천차만별. 곳곳에 장식된 문양과 글씨는 작은 연장들을 활용해 새긴 것으로 한눈에 봐도 장인 정신이 느껴집니다. 경남 무형문화유산 장도장 임장식 선생의 장도전, 진주 페레그리노 갤러리에서 오는 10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진주 관악단이 61번째 정기연주회를 펼칩니다. 최한울 상임 지휘자가 조율을 맡은 이번 공연에선 클라리넷의 김서영, 색소폰의 김세현 연주가 등이 참여합니다. 필립 스파크의 클라리넷 협주곡과 아론 코플랜드의 평범한 사람을 위한 팡파레 등 풍성하게 꾸며지는 이번 공연. 오는 9일 저녁 7시 30분 경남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무료로 열립니다. 전시관 한쪽 면을 가득 채운 파란색 무늬들. 가까이서 보니 무리를 이뤄 헤엄치는 물고기들을 그린 작품입니다. 숲을 위쪽에서 바라본 듯한 그림은 물감을 뿌리는 액션 페인팅 기법으로 그려졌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 도형으로 표현한 우주나 빛의 궤적만을 따라가며 그린 풍경화 등 평소 접하기 쉽지 않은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천미술관 7월 기획전시 썸머드림은 오는 18일까지 관람객들을 기다립니다. 문화가 소식 하주입니다.
경남도가 올 하반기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 계획을 밝혔습니다. 경남도에 따르면 전체 자금 규모는 경영안정자금 2,300여억 원과 시설설비자금 1,900여억 원 등 모두 4,438억 원입니다. 접수는 오늘 18일부터이며 신청은 경남 중소기업 육성자금 홈페이지에서 자금 소진 시까지 선착순 접수받습니다. 이 밖에 육성자금 우대기업에 산업재해 예방 우수 인증기업이 추가됐고 방위산업 특별자금 지원 대상에 국가지정 방산업체 방산부품 생산기업이 추가됐습니다. 4월 이상저온 현상으로 피해를 입은 과수농가의 경영 안정을 위해 진주시가 농업기금 20억 원 특별융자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신청 대상은 진주시에 거주하며 이상저온 피해 정밀조사 대상자 중 재난지수 300 이상인 농업경영체 등록 경영주와 법인 혹은 생산자 단체입니다. 지원 한도는 2천만 원으로 융자 기간은 1년 거치 3년 균등 분할 상환, 대출금리는 연 1%입니다. 융자 신청 접수는 오는 14일까지 읍면사무소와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한 청년 전용 창업 자금을 지난해 대비 400억 원 확대해 지원키로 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신용등급과 재무 상태를 반영하지 않고 창업 아이템과 사업 계획을 중심으로 지원 기업을 선정합니다. 지원 대상은 만 39세 이하 청년 창업 기업이며 금리는 연 2.5% 고정금리입니다. 기업당 최대 1억 원, 제조업과 지역 특화 산업의 경우 최대 2억 원까지 지원됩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청년 기업은 중진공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제39대 서창우 함양 부군수가 취임했습니다. 서 부군수는 별도의 취임식 없이 5일부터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서창우 부군수는 거제 출신으로 경남도 투자통상과장과 소상공인 정책과장 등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지난 4일 남해군 창선면에 있는 흑금 선착장에서 계류 중이던 선박이 침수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천해경은 지난 4일 오후 2시쯤 창선면 흑금 선착장에 계류하고 있는 약 9.77톤 규모의 선박이 침수되고 있다는 신고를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경에 따르면 해당 선박은 좌현으로 45도 정도 기울어진 채 기관실이 침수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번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나 해양오염은 없었습니다. 사천해경은 선박 배수 작업을 완료한 뒤 파공 부위 등 이상이 없음을 확인했고 조수 간만의 차로 인한 사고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5일 오전 8시 40분쯤 진주시 본성동에서 5톤 트럭이 전복됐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와 동승자가 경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트럭이 우회전을 하다 중심을 잃어 쓰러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여름철이면 농업인들에게는 걱정이 많아집니다. 특히 7월부터 9월 사이에는 태풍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생생영농 소식, 이번 시간에는 태풍 대비에 대해 알아봅니다. 경남도 농업기술원 임석동 홍보팀장입니다.
여름철이면 폭염과 집중호우, 태풍 등으로 농업인은 항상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중 태풍은 폭염이나 폭우에 비해 횟수는 적지만 해마다 막대한 피해를 주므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태풍은 자연재해 중 직접적으로 인명과 재산에 가장 큰 피해를 주는 것 중 하나입니다. 태풍은 연평균 30개 정도 발생하는데 그중 서너 개 정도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고 7월에서 9월에 집중됩니다. 따라서 여름철이면 태풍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파악해서 사람과 농작물에 대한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태풍이 올 때는 사전에 농경지나 시설물 주변 배수로를 정비하고 강풍에 지붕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완합니다. 또한 시설물의 출입문과 창문 등은 모두 닫고 태풍의 진행 상황을 수시로 청취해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도록 합니다. 논에는 물을 깊게 대서 벼가 쓰러지는 것을 막도록 하고 채소의 웃자란 가지는 순지르기를 해서 쓰러짐을 방지합니다. 과수는 지주시설을 점검하고 축산농가에서는 축사시설물 관리에 유의해야겠습니다. 아울러 태풍이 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농업인의 안전이므로 저지대와 상습 침수지역, 집 주변 산사태 위험이 있는 경우 대피를 준비하고 고압전선이나 다리, 하천 주변에는 접근을 피해야겠습니다. 찰옥수수 수확 적기는 여뭄 기간 동안 온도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보통 수염이 나온 후 25일에서 27일, 단옥수수는 20일에서 25일경이 적당합니다. 옥수수는 수확 후 수분이 증발하면서 품질이 나빠지므로 이삭 자체의 온도가 낮고 수분이 많은 이른 아침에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생생영농 소식이었습니다.
키워드로 보는 생활 날씨입니다. 비가 그치자마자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 목요일엔 더위의 기세가 더 강해지겠는데요. 특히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가 높겠습니다. 우리 지역 자외선 지수 위험 단계까지 치솟겠는데요. 낮 12시부터 3시 사이에는 가능한 실내에 머무르시는 게 좋겠고요. 외출하실 때는 긴 소매 옷과 모자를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대체로 종일 맑고 낮에는 무덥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진주 19도, 사천 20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30도에서 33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맑은 가운데 낮 기온 더 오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23도, 세종 21도 보이겠고 광주의 한낮 최고 기온은 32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종일 맑은 하늘 보이겠는데요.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열한물, 만조 시각은 밤 11시 47분, 간조 시각은 오후 4시 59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목요일 오전 9시 기준 하늘에 구름 조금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0시 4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목요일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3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금요일엔 또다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는 흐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전국 유명 브랜드가 총집결한 탑 가구 백화점, 에먼스 가구 사천점, 현대 돌침대, 명품 가구 백화점, 사천공단 앞 신도로변 사천가구단지 탑 가구 백화점, 에먼스 가구 사천점, 현대 돌침대, 명품 가구 백화점.
책임지겠습니다.
운전 중이세요? 업무 중이세요? 개인 맞춤형 기능성 렌즈로 극복하세요. 이노티의 7단계 검사법과 개인 맞춤형 정밀 측정 시스템으로 정확한 아이 케어까지. 고객 감동, 와우! 착한 소비, now! 이노티 안경.
경남 사천의 새로운 명소 천하장사 풍천 민물장어 타운. 산삼, 전복, 미나리, 대파와 함께 드실 수 있는데요. 천하장사 풍천 민물장어 타운에 오시면 산에서 바다 낚시, 바다에서 케이블카 전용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 조영구가 강력 추천합니다. 천하장사 풍천 민물장어 타운.
진주 가구 백화점, 진주 경상대학교 옆 대양 오거리 진주 가구 백화점. 저희 진주 가구 백화점은 전국 유명 가구를 다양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진주 가구 백화점은 특히 황토 흑소파, 황토 흑침대를 전문적으로 판매합니다. 진주 가구 백화점.
새로운 장례 문화의 빛 한빛 장례식장. 합리적인 가격의 종합 장례 서비스로 고인의 마지막 길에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남겨진 유가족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함께 슬퍼하는 조문객이 편안하시도록 최신 시설로 함께합니다. 문의전화 055-756-0300 한빛 장례식장.
한겨울 농사에 꼭 필요한 외피 보온 이불, 수평 커튼, 삼중 이불.
측면 이불, 완벽한 제작과 보증, 터널용 보온 부직포, 잡초 완전 해결, 잡초 방지포, 농사 명인의 영농 키토산, 정직과 책임으로 모시겠습니다.
물가도 오르고 영화비도 오르고 통신비도 오를 때 지금이 바로 서경방송이 필요한 순간. 기가인터넷, UHD 방송, 와이파이, 월 28,600원. 이 모든 것을 최소 비용으로 휴대폰 결합 시 할인에 또 할인. Right now! 바로 설치, 바로 AS. 빠르고 저렴한데 서비스까지 초고속. 가입을 원한다면 서경방송 740-3001. 당신이 숲으로 오면 참 좋겠습니다. 새파란 녹색을.